멜번 부동산이 다른 주보다 느리냐 하는 질문을 제가 고객님들한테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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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코로나를 겪었을 때 뭐 대표님도 멜번에 있었잖아요.
음.
저도 멜번에 있었.
그죠.
빅토리아 주가 전 세계에서 가장 긴 락다운 기간을 가졌어요.
제일 심했어. 진짜.
300일 정도. 근데 300일 정도의 그 긴 락다운 시간에 많은 사업체가 문을 닫았고, 예, 그리고 많은 사람들, 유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빠져나갔고, 예, 그게 왜 이게 심각하냐면 이게 호주 전역이 아니라 멜번에서만 그랬거든요.
네, 맞아. 많이 힘들었죠. 바빠졌죠. 음, 음, 맞아.
브리즈번 같은 경우는 30일, 40일밖에 안 된대요. 안 되고 시드니도 100 며칠이에요.
음, 음, 음.
120일인가? 멜번만 거의 300일 했으니까.
거의 1년 했죠, 뭐. 락다운이 굉장히 길고 했지만 돈을 잘 줘서.
저 이제 근데 그 돈이 어디 났겠습니까? 그 빅토리아 주에서 그 꺼냈을 거 아니에요.
그치. 저희 세금이죠, 뭐. 음,
예, 그래서 요런 저런 것 때문에 지금 빅토리아 주가 이제 세금 이런 그러니까 그때 돈이 많이 나갔으니까 그걸 좀 메꿔야 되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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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